할렐루야. 삼월 십이일 토요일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을 읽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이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 주기를 만일 어떤 사람이 형이 아내를 두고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그런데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자식이 없이 죽고 그 둘째와 셋째가 그를 취하고 일곱이 다 그와 같이 자식 없이 죽고 그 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떨기나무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칭하였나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 중 어떤 이들이 말하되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들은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었더라. 아멘. 예. 이름을 붙여서 부활 논쟁, 부활과 관련해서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질문을 했습니다. 뭔가 이 질문이라면 아무리 지혜로운 답변으로 유명한 저 예수라는 랍비도 감히 답할 수 없을 것이다. 우리가 이 질문으로 그동안 수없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입을 막았고 코를 납작하게 하지 않았느냐. 저 예수도 별 수 없을 것이다. 이런 마음으로 질문을 하나 던졌다가 예수님의 답변 앞에 자신들의 코가 납작하게 뭉개지고 주님을 두려워하며 더는 주님께 무어라 여쭈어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 이제 그렇게 오늘 말씀이 이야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말씀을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조금 이제 배경에 해당되는 말씀을 몇 가지 드리겠습니다. 오늘 예수님 앞에 나온 사람들을 사두개인들이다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요, 다 유대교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유대교라는 것은요, 좀 표현이 좀 애매한데 구약 성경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그리고 메시아가 올 것을 믿고 기다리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율법의 예언대로 메시아가 오기 전에 엘리야가 먼저 온다는 것을 알고 믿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그래서 유대인들끼리 이렇게 건배를 할 때 건배사가 뭐냐? 우리는 뭐 위하여 뭐 여러 가지 이제 건배사를 붙여서 건배를 하곤 하는데, 유대인들은 엘리야를 위하여라고 말하면서 축배를 든다고 합니다. 왜? 엘리야가 먼저 와야 곧이어서 메시아가 나타나고, 메시아가 나타나면 더 이상 온 세상은 이스라엘을 힘없는 나라라고 깔보지 않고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영광을 회복할 것이다. 심지어는 단순히 독립국가를 이루는 것이 아니고 온 세상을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이 제대로 실효되는 그런 세상이 될 것을 이제 기대하는 것이죠. 그런 유대인들의 바람은 뭐 가상합니다. 그들의 믿음은 그런 믿음을 위해서 죽음도 불사합니다. 대단한 것이죠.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무엇입니까? 메시아가 오셨는데 뭘 못 알아봤다는 것이에요. 메시아가 오셨는데 그의 탁월한 능력과 지혜를 인정하면서도 그분이 메시아인 줄 알아보지 못하고 심지어 그분을 죽였습니다. 그들을 죽이고 그 메시아를 죽이고 그 메시아를 죽인 죄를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메시아를 죽인 그 죄 때문에 기원 후 칠십 년에 예루살렘의 성전이 파괴되고 많은 유대인들이 죽임을 당했죠. 그리고서는 그 이후에는 유대인들이 그 땅을 자기의 땅이라고 주장하지 못하는 지경이 되었습니다. 결국 국민은 있는데 영토가 없어서, 주권이 없어서 전 세계에 흩어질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이 차 세계대전 때 유럽의 각 지역에서 유럽 사람들의 미움을 받았던 유태인들이 독일 나치에 의해서 학살되는 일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그때 일도요, 그 내용을 알면 유럽 사람들이 왜 그렇게 유태인들을 미워했는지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어요. 자, 유럽 사람들이 대부분요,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기독교인들, 청렴한 아주 건강한 기독교 의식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돈을 다른 사람한테 빌려주고 거기에 이자를 많이 붙여서 돈을 받는 그런 고리대금업, 뭐 좋게 표현하면 은행업, 이런 것은 아주 사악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무 기독교인들도 은행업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전당포도 하지 않고 고리대금업을 아무도 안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하다 보면 이자를 좀 물더라도 당장 어디서 돈을 빌려야 될 필요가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누군가는 고리대금업을 해줘야 돼요. 근데 아무도 안 하려고 그래. 기독교적인 정신에 입각하면 고리대금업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야. 그래서 아무도 안 하려고 하는데 유태인들이 그걸 합니다. 유태인들은 고리대금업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이 없어요. 셈을 잘해주고 어려운 사람을 필요할 때 자금을 지원해주고 그리고 자금을 지원해준 것에 대해서 적당한 이자를 받는다면 이건 합법적인 것이다. 그 결과 어떻게 된지 아십니까? 유대인들이요, 유럽의 돈을 다 쓸어 담았어요. 독일에 가니까 독일에 베를린 있잖아요. 베를린에 독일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그 많은 독일 사람들이 전부 다 셋방살이를 하고 있어요. 그 독일 사람들이 사는 집이 자기 집이 아니야. 그 누구 집인가 조사를 해봤더니 누구 집일까요? 전부 다 유태인들의 집이에요. 그래, 유태인들 마음속에, 그 독일 사람들 마음속에, 독일뿐 아니고 다른 나라도 유대인들을 싫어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을 싫어해요. 그때 히틀러가 나와서 저 유대인들의 재산을 압류해가지고 우리 독일 사람들한테 나, 나눠주겠습니까? 그래가지고 말도 안 되게 히틀러가 그 집권을 하게 되는 그런, 그래서 이 차 대전이 발발하는, 그리고서 이제 유태인들이 너무나 잔인하게 학살이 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기도 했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나라가 없기 때문에 공부하고 돈 벌고 그렇게 번 돈 가지고 어떻게든 팔레스타인 땅을, 땅을 사서라도 자기네 나라를 만들고 싶어서 그렇게 했었죠. 자, 그러다가 이 차 대전을 마무리하려다 보니까 연합군들이 이 전쟁 자금이 필요해요. 독일은 독일대로 전쟁 자금이 바닥이 나고 있었지만 연합군은 연합군대로 뭐 돈이 펑펑 쏟아지는 게 아니에요. 그때 유태인들이 어마어마한 전쟁 자금을 지원해 줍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쟁에 승리했어요. 막대한 전쟁 자금을 제공받았기 때문에 유태인들이요, 당신들에게 무엇을 해줄까요? 독일 구탱이에 조그마한 땅 한 덩어리 띄워달라고 그러면 냅다 띄워주려고 그랬어요. 독일이 이제 힘이 없으니까 할 말이 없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팔레스타인 땅을 달라는 거예요. 팔레스타인 땅을 달래요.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독립을 했습니다. 거기 이미 살고 있는 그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강제로 쫓아내고 거기에 유태인들이 우르르 전 세계에서 몰려 들어가서 국가를 세워버렸어요. 그리고 멀쩡히 자기가 수십 년 수백 년 동안 살았던 그 논과 밭을 빼앗기고 집을 빼앗기고 강제로 돈 몇 푼 손에 움켜쥐고 쫓겨나가야 되는 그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얼마나 유대인들을 또 미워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동서남북에서 공격을 해서 전쟁이 났던 거예요. 근데 그 전쟁에 기적적으로 이스라엘이 또 이겼습니다. 그래서 오늘날까지 이스라엘이 존재하는데 지금도 계속해서 팔레스타인 사람들과 다툼이 있어요. 그 이스라엘 지도를 보면 이스라엘 땅이 남북으로 길쭉하지 않습니까? 그 중심부에, 그 중심부에 상당 부분을 팔레스타인 사람들의 땅으로 이렇게 점선이 그어져 있어요. 그래서 외부 사람들이 관광을 가더라도 그 팔레스타인 땅을 들어갔다가 다시 유대인 땅으로 나올 때는요, 검문이 얼마나 심각한지 모릅니다. 지금도 그런 슬픈 역사가 현재 진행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사두개인들에 대한 설명을 드리려다가 이제 이야기가 좀 길어졌는데요. 어찌되었건 유대인들 중에는 바리새인도 있고 사두개인도 있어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장로교인도 있고 뭐 감리교인도 있고 그런 것처럼 이제 유대인들 중에서도요, 많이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더 절대적으로 유대인들은 유대인들끼리만 결혼해야 되고 율법에 대해서 목숨을 걸고 철저히 순종해야 된다, 이런 극렬한 그런 유대인들, 하시딤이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있고요. 거의 하시딤이나 마찬가지로 율법을 철저히 지켜야 된다고 주장하는 바리새인들이 있고요. 그런가 하면 그보다는 조금 열성이 떨어지는 사두개인들이 있습니다. 이 사두개인들이라는 말의 의미는요, 이제 과거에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제사장의 계보가 두 계보가 있었어요. 원래 하나의 계보인데 두 계보가 생깁니다. 그 두 계보 얘기 또 지금 다 말씀드리면 또 시간이 길어질 것 같으니까 두 계보가 있었다라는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두 계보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계보의 제사장이 솔로몬 편에 붙지 않고요, 그 아도니아인가요? 다른 왕자 편에 붙어요. 그랬다가 실패합니다. 그쪽은 몰락하고 결국 솔로몬이 왕이 돼요. 그래 솔로몬 편에 붙었던 사독이라는 제사장이 유일한 이스라엘의 제사장 계보가 됩니다.
그래서 그때 이후로 사독의 아들들이 계속해서 제사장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 제사장 가문을 사두개인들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사두개인들. 그리고 예수님 당시 때에는 단순히 제사장 가문뿐 아니고 제사장 가문이 아니더라도 귀족들 또는 부자들, 이런 유대인들이 사두개인들로 이렇게 분류가 되었어요. 이분들의 특징은 뭐냐? 구약 성경을 다 인정하지 않아요. 구약 성경 중에서 모세 오경만을 인정합니다. 나머지는 전혀 인정을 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모세 오경에는 잘 나타나 있지 않고 다른 선지자의 글이나 시가서에 많이 나타나고 있는 부활 또는 천사들의 이야기에 대해서 사두개인들은 인정을 하지 않아요. 죽음은 끝이다. 무슨 영이 어디 있고 천사가 어디 있고 부활 웃기고 있네. 부활이 있다고 주장하는 저 선지자들의 글을 어떻게 인정하냐? 우리는 오직 모세만 인정하고 모세 오경만이 우리들의 유일한 하나님의 말씀이야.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두개인들은 모든 유대인들의 지지와 존경을 받지는 못했고요. 주로 부자들 사이에서만 인정받는 이제 그런 분들이었습니다. 자, 그런 배경을 알고 나니까 아, 사두개인들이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께 와서 이런 질문을 던졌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 사두개인들하고 논쟁을 하려면요, 모세 오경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자, 사두개인들 중에서 몇 사람이 주님께 와서 질문을 던집니다. 모세의 글에 보면, 예, 모세 오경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 내용을 이름 붙여서 형사취수, 형이 죽으면 동생이 형수님을 잠깐 자기 아내로 맞아들여라, 이런 계명을 주셨습니다. 예, 실제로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왜 그 법을 주셨느냐? 오늘날은 우리가 그 법을 그대로 지킬 수가 없죠. 시대가 달라졌는데. 자, 과거에는 그런 법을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남자고 여자가 결혼을 합니다. 여자는 자기 아버지에게서 아무 상속을 받지 못했어요. 괜찮아요. 남편이 자기 아버지에게서 상속받은 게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서 살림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남편이 죽었어요. 남편이 죽었어요. 그러면 남편의 재산이 어디로 가야 됩니까? 다시 아버지에게 환수가 되고 다른 형제들에게 나누어집니다. 그러면 첫 번째 형이랑 결혼했던 여자는요, 아무 재산도 없습니다. 과부가 됩니다. 아들도 없습니다. 그러면 더 이상 경제활동을 할 수가 없게 되고 몸 파는 여자가 되거나 비참한 최후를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예외적인 경우다. 이런 경우가 자주 있는 것은 아니니까 만약에 너희들이 이런 경우를 당하게 되거든 형의 아내를 동생이 잠깐 자기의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래서 형수가 아들을 낳을 수 있게 해줘라. 그럼 형수가 아들을 낳으면 그 아들은 동생의 아들이 아니고 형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형수님은 아무 재산도 없이 가난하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 남편의 재산을 자기 아들이 상속받을 수 있으니까 그 재산을 그 여자가 관리할 수 있고 비참하게 살지 않고 그래도 명예를 유지하고 품위를 유지하며 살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런 의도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셨던 계명입니다. 그런데 이 계명은 무엇을 전제로 하고 있냐면요, 남자 한 명이 아내를 몇 명 둘 수 있어요. 근데 여자 한 명이 남편을 여러 명 두는 것은 불가능해요. 그런 전제를 깔고 이런 말씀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런 전제는 굳이 말할 필요가 없는 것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주변 모든 나라들이 일부 다처제지 일처 다부제로 사는 민족이 없어요. 그런 것들을 받아들이는 윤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모세의 율법은 모든 사람들에게 아 그래, 좋은 의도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이야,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죠. 이 사두개인들이 모세의 계명을 부정하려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아주 특별한 상황을 아주 전제를 해가지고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칠 형제가 있었는데 첫째 아들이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자식이 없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계명대로 둘째 아들이 첫째 아들과 잠깐 결혼을 했습니다. 근데 그 둘째 아들도 그 형수님과 아들을 낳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그래 할 수 없이 셋째 아들이 그 형수님과 잠깐 결혼을 했는데 거기서도 자녀가 생기지 않았고 그렇게 일곱이 다 죽었습니다. 그러다가 마지막엔 그 여자도 죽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일곱 형제와 이 여자가 부활을 한다면 이 여자는 어떤 사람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자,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 일처다부자가 된 거예요. 동시에 남편을 여러 명 가지고 있었던 것은 아니지만 한 명씩 차례대로 죽었기 때문에 부활하는 날 동시에 부활했다가는 일처다부죄가 되고 그랬다가는 모세의 계명을 지킬 수가 없게 됩니다. 모세의 계명은 오류가 있을 수 없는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 말씀이 이렇게 오류를 일으키는 말씀이 될 수가 있습니까? 안 되죠? 율법은 고칠 수 없으니 부활이 있다는 것을 고쳐야 되겠죠? 그러니까 부활은 없는 거잖아요. 사두개인들의 논리는 이런 것이죠. 이 논리에 수없이 많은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항복을 했습니다. 저 질문에는 답할 수가 없다.
선지자들의 글과 시가서를 보면 분명히 부활이 있는데 하, 또 사두개인들이 저렇게 질문하는데 답을 할 수가 없네. 자, 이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 예수님께도 그 질문을 가지고 나온 것이죠. 예수님께서는요, 그 질문에 당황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질문에 쩔쩔매지 않으셨습니다. 아주 쉽게 그 질문의 오류를 지적해 주셨습니다. 간단합니다. 부활 이후에는 결혼하는 법이 없다. 그 사두개인들의 말을 인정하려면 부활 이후에 결혼하는 법이 있어야 됩니다. 부활 이후에 결혼하는 법이 있으면 그 사두개인들의 주장이 맞는 말이 됩니다. 그러나 너희들이 뭘 잘 몰라서 그러는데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면, 부활하면 결혼하는 법이 없어. 시집가고 장가가고 그런 거 없어. 죽었다가 살아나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천사들과 동등한 상태가 되는 거야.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면 다시 죽을 수도 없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면 영생불사의 몸이 된다는 것입니다. 몸을 가지고 있는지 안 가지고 있는지는 나중 문제인데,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그렇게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요한복음 오 장에 보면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이 구원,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에 합당한 사람만 부활한다는 말씀처럼 비추어지는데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은 부활한다. 이 땅에 잠깐이라도 생명을 얻어서 살았던 적이 있는 인간은, 그러니까 매우 어렸을 때 태어나자마자 죽었더라도 이 세상에 살았던 모든 인간은 반드시 부활한다. 부활이 두 종류가 있다. 하나는 생명의 부활, 또 다른 하나는 심판의 부활이다. 모든 죽었던 자들이 대기하고 있다가 부활하는 날이 온다. 하나님께서 그때에는 모든 죽었던 자들을 다 심판대 앞에 세우신다. 그때 의인들은 생명의 부활을 얻어서 하나님께 용서받고 위로받고 칭찬받고 구원받고 축복을 받게 된다. 그러나 악인들은 심판의 부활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어서 자신이 살아있는 동안에 저질렀던 죄에 대한 값을 치르게 될 것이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부활은, 부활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죽어있는 사람도 죽어서 소멸해서 없어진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죽어있는 사람이 다시 태어나고 그런 것도 없어요. 이 세상에 살았던 적이 있었던 모든 사람들의 영혼이 다 대기 중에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날이 되면 다 부활합니다.
크게 둘로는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 이어지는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 모세가 가시나무 떨기와 관련된 말씀을 전하셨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소개하시는 말씀을 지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지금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난 그 시대에는 야곱이 죽은 지 수백 년 됐을 때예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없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나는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소개해 주셨습니다. 왜 그렇게 소개해 주셨겠느냐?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다. 산자의 하나님. 그러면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소개하면 안 되죠. 모세의 하나님, 아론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셔야죠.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하나님 앞에는 살아있는 자라 이거예요. 소멸되고 없어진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죽어서 소멸된 사람은 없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존재나 마찬가지다. 그들은 소멸되어 없어진 것이 아니다. 소멸되어 없어졌다면 하나님의 진노를 다 당할 일도 없겠네요. 그렇지 않다. 없어지지 않고 다 대기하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날이 되면 결국 다 부활해서 아무데로도 도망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준엄하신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이 심판을 받게 되는 일에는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가 씻어짐을 받은 성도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 부담스럽다고 얼굴 안 쳐다볼 겁니까? 우리가 잘한 것도 있지만 잘 못한 것도 있죠. 주님 앞에 좀 죄송한 부분도 있죠. 주님 얼굴을 빤빤히 쳐다보기엔 좀 부끄러운 부분이 있죠. 그렇다고 안 볼 것 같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얼굴을 봐야 되고 하나님의 얼굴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날 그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기가 어려워지지 않기 위해서 오늘 정직하게 성실하게 살아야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주님께서 그렇게 답변을 했더니 사두개인들이 입을 딱 벌리면서 다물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그 옆자리에 어떤 서기관이 분명히 바리새인일 거예요. 서기관 중에는 바리새인들이 많았습니다. 이 서기관이 마음속으로 천사와 영적인 존재자들과 부활에 대해서 인정하고 있는 이 서기관이었을 텐데 예수님께서 답변을 하시는 걸 보고서 야!
이거다 이거. 어쩌면 율법을 인용해서 저렇게 사두개인들의 말을 딱 반박을 하고 부활이 있다는 것을 이렇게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분이 있느냐. 어? 내가 아는 율법학자, 랍비들, 어? 서기관들 중에는 이런 분이 없다. 그러니까 선생님 잘 말씀하셨습니다. 야, 정말 대단하십니다라고 주님께 이제 탄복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사두개인들은 아무 말도 못하고 그 자리를 물러날 수밖에 없었죠. 자, 이 말씀 속에서 오늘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됩니까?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입니까? 다시 말해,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우리가 다 부활합니다. 부활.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로 부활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어떤 부활로 부활되기를 원합니까? 심판의 부활로 부활되시면 안 됩니다. 생명의 부활로 부활이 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 야, 빛의 자녀들 어딨냐? 빛의 자녀들. 어우, 세상이 다 어두워졌다. 빛의 자녀들 어딨냐? 어? 아이고, 여기 있네. 그렇게 빛의 자녀를 찾으시는 하나님의 눈에 우리가 발견이 돼야 됩니다. 저 죄인들 어딨냐? 저기들 모여있군. 죄인을 발견하시는 하나님의 눈에 발견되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하면 의인을 찾으시고 빛의 자녀를 찾으시는 하나님의 눈에 발견되겠습니까? 우리가 의롭게 살아야죠. 빛의 방법으로 살아야죠. 오늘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뜻대로 바르게 잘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는 저절로 생명의 부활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이제 곧 내일이 주일인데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경건하게 그렇게 살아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